네네. 네. 네.
지우 재밌어?
네네.
지우 엄마 한번 봐주세요. 지우. <laughs> 숑.
네, 대표님. 지금 우리 지우 힘내.
아. 안아줘? 응. 걸어가자. 걸어가자. 그럼 다섯 발자국만 걸어가자. 시작. 하나. 안아줘. 약 나와라. 싹. 어, 더 있다, 더 있다. 아. 아. 좀 더, 좀 더. 지우 어디 아야야 했어요? 아. 어, 거기 항생제 테스트 했지. 그리고 또 어디 주사 맞았어? 거기 맞았어. 거기 아팠어? 응. 지금은 안 아파? 이잉했어. 근데 지금은 아파, 안 아파? 지금은 안 아파. 지우 다 이겨냈지? 지우 좀 이따가 밥 먹고 엄마가 맛있는 뽀로로 과자 줄까? 응. 바, 과자 밥 잘 먹으면? 지우 토끼는 어디 있어? 어, 거기 있어. 토끼야, 안녕. 출발. 뜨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지우 이겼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겼다, 엄마가. 삭툭삭툭삭툭삭툭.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겼다. 삭툭삭툭삭툭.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지우가 이겼다. 두둔. 슈. 와, 이거 뜨거운 거다. 너 큰일 날 뻔했다. 봐봐.
지우야, 밥 안 먹을 거야?
응.
그럼 안녕하고 자. 잘 거면 안녕하고 자야지.
네.
양치 안 할 거야?
응.
할 거지?
네.
물 줄까?
아빠.
아빠 보고 싶어?
응.
아빠 일어나거든 빨리 오라 할까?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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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보고 싶어?
응.
그러면 엄마가 가고 아빠가 올까?
응.
엄마는 빠빠이 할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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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어디 봐? 아빠 어디 봐? 지우야, 왜 인상 쓰고 봐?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손잡고 가볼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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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만들어볼까요?
응.
어, 누가 만들까?
엄마.
엄마가 만들어?
응.
그럼 호랑이는 지우가 넣을까?
응.
그래? 그럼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 자, 호랑이 사는 집을 만들어 볼게요. 자, 요거.
고.
호랑이 사는 집을. 치즈케이크 먹을 사람. 엄마도. 음. 이거 누가 만들었어? 헉, 호랑이가 사는 집 누가 만들었어요? 어, 지우야, 이거 호랑이 사는 집 누가 만들었어? 지우랑 엄마랑 만들었지? 어, 호랑이 살고 또 누구 살까?
자, 해보자. 발 줘봐.
이?
<laughs> 내려오고 싶으면 신발 신어야 돼.
아빠 신발 갖다 줄까? 어, 알았어. 아빠 신발 갖고 올게.
아빠한테 양말도 갖고 오라 그래.
우리 할머니 어디까지 왔나 전화해볼까? 할머니한테 한번 전화해볼까? 그럴까? 알겠어. 근데 유진이 할머니는 지금
지우, 어디가? 마실 나왔어? 열어주세요.
지우야, 먼저 이거 해. 내가 까줄 테니까.
우와, 오빠가 줬어.
어이구, 엄마 먼저 주는 거야.
지우야, 너 이거 하고 있어. 내가.
다음 노래는? 어, 어, 소, 지우 좋아하는 거 허수아비다. 응, 맞지?
나 하는 게
어, 지금 조심해.
U R S T U V W. 빠빠 빠빠.
지우 밥 안 먹을 거야? 밥 안 먹고 싶어? 응? 응? 뒤 누울 거야? <laughs> 저 못난 얼굴 누구예요? 못난 얼굴 누구야? 얼굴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아빠 보고 싶어. 어, 여기 딱 대고 있어. 골라보자. 어, 골라 틀어줄게. 아, 알겠어. 잘 자라, 고릴라. 고릴라가 뭐 하고 있어요? 오, 자야 되지. 그지? 아저씨 따라갔나? 볼까? 야, 꼭 잡으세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색이에요. 첫 번째 색은 뭐예요?
마.
등불 있으면 무섭지 않아. 곰이 할아버지 곰이랑 이제 놀다가 집에 가는 이야기야.
등불이 있으면 무섭지 않아.
왜? 누구 보고 싶어? 나가. 밖에 나가. 간호 선생님이 방에 있으면 데리러 온대.
응? 엄마 깜빡하나. 아니, 아무도 안 나. 엄마 어딨니, 지금?
안 되는데?
돼지 얼굴 여기인 것 같은데, 지우야? 옳지? 됐다. 됐다. 그리고 또, 어, 그거, 코는 여기일까? 여기. 맞아, 발 거기. 돌려서 해야지, 이렇게. 됐다. 한 개 남은 거 넣어보세요. 어, 넣어볼까요? 돌려볼까요? 우와, 돼지 완성. 끌끌. 아빠한테 보여줄까? 아빠, 돼지 완성.
우와, 너무 잘했네 우리 귀염둥이.
좋아, 이 방에는 창문이 있어. 봐봐. 그럼 자동차 지나가는 거 보이겠지? 엄마랑 들어가서 자동차 구경할까? 오빠도 오면 좋아하겠다, 그치? 우리 여기서
우리 딸, 우리 딸 힘내서 금방 낫자. 화이팅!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 아빠랑 하이파이브. 아, 이거 뭐 해줄까?
꺼려라, 꺼려라.
어, 뽀로로. 아.
진다, 가위가위보! 주 이겼다. 주 이겼으니까 하나 먹어.
뭐, 엄마.
이거 공룡.
음,
뽀로로? 뽀로로 찾아볼까? 주야, 근데 여기는 뽀로로가 원래 안 들어있나 봐. 어, 귀여운 고양이도 있어. 가위바위보 해서 이기면 줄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엄마가 이겼다. 호랑이야. 내가 집 만들어줄게. 응, 응. 다시 붙여봐.
응, 응, 그, 그,
지 오늘 저녁은 잘. 아, 앉으세요. 위험해요. 옳지. 이거 와. <laughs> 아, 너 앙 하고 먹을래? 그럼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얘기해봐. 그럼 앙 하게 해줄게. 조금씩.
응, 응,
음.
그런데 이번에는
누가 왔어? 아빠 없는데? 어? 이번에 누가 왔어?
셋이서.
두둔.
엄마!
우와. 가... 어?
감자튀김!
네, 이거는 unsalt야.
먹어볼게.
응, 먹어도 괜찮아.
이제 그만 먹을 거야? 화내면 돼, 안 돼? 엄마한테 갖다 놓으세요 할까?
음.
그래, 빠이빠이 그러면. 알았어요. 어, 먹었어.
그러자
앙앙이가 떨어지니까 턱받이가
턱받이가 덥석 오물오물 먹어버렸어요.
응, 먹었어. 먹지 마. 지금 뭐 먹고 싶어? 보자 보자. 이거 뭐야? 소세지 먹고 있다. 음,
왔을까 왔을까 편지가 왔을까.
누굴까 주인공이 당근 좋아하는지.
줍줍 줄무늬 편지 누가 보낸 걸.
다른 색깔도 해볼까? 옳지, 콕콕. 음, 콕콕 잘했네. 다음 동그라미. 옳지. 있어요. 저기 가서 뭐 할 건데? 아빠 볼 거야? 어.
처음에 그걸로 준비해야지.
지우 안녕.
까꿍.
까꿍.
엄마 먹어.
고마워.
응, 착하네 우리 지우. 엄마도 챙기고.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딸. 그래 그래 그래. 손가락으로 찌르지 마. 그래 그래. 좀 많이 먹어. 응. 아. 응. 앙. 어이구 잘했어.
어디 숨었어? 어디 숨었어? 어, 어떻게 알았어? 신발 있지? 엄마 신발. 아빠, 엄마 찾아주세요. 엄마 못 봤어요? 어, 못 봤는데. 까꿍, 엄마 찾았다. 엄마.
우리가 지우가 만든 동물원 박수.
으아.
<laughs>
갑자기.
입이 막 오물오물 움직이네. 마스크가 막 움직여. <laughs> 옳지. 코, 코 보이면 안 되지. 어? <laughs> 코 넣어주세요. <laughs> 옳지. 옳지. 응. 옳지, 옳지. 딱 예쁘게 써. 예쁘게 쓰세요. 코 안 보이게. 와우, 잘했다. 오, 오.
우와.
이거 뭐야? 무슨 포즈야 이거는? 이거 봐, 색깔. 우와, 너무 예쁘다 지우야. 지우가 만든 색깔 봐봐.
주 빨강 어디 있어?
그러다가 계속 걷다 보니까 추피가 다리가 아픈 거야. 할아버지, 저 이제 다리가 아파서 못 걷겠어요. 하니까 할아버지가 주피야, 조금만 더 힘내라. 그냥 읽어줄까? 응. 내가 한번 읽어줄게.
음, 언니. 열어보세요. 이거 뭐예요? 우와, 감자다, 감자.
엄마.
지우 감자 좋아하지? 맛, 맛있겠지? 케찹 솔솔솔. 지우가 먹을 거야? 그럼 지우가 먹어. 자, 지우가 먹어. 케찹 솔솔. 케찹. 엄마 먹어? 맛있어? 감자도 줄까? 감자. 맛있어. 어. 음. 도토리 먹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래. 이거부터 맞춰. 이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해봐. 잡았어. 무슨 책 볼래? 추피 볼래? 도레미곤 볼래?
네,
그래, 가져와봐.
와와와.
어워워. 눈 감아볼게.
아빠.
아빠 보고 싶어.
응.
엄마 빠빠이 하고 아빠 오랄까?
응.
엄마 빠빠이 해.
아빠.
엄마 안녕 할까?
응.
엄마 갈게.
응.
안녕. 안녕 손 흔들어줘야지 가지.
응. 엄마.
엄마 여기 있어.
응. 응.
엄마 일로 와. 엄마 아빠는?
응.
열어볼까요? 짜잔. 두부. 또 짜잔. 나물. 짜잔. 고기. 짜잔. 지우 좋아하는 고기. 아, 요것도 줄까? 알았어. 시작. 박수 쳐줘야지. 지우야 박수 쳐줘야지. 엄마 생일 박수 안 쳐줘? 어? 흰색까지 다. 엄마 먹을까? 지우 먹을까?
기다려봐. 흰색 빼고 먹어. 응, 허수아비 아저씨 도와줄게. 아빠 호박이에요? 아빠 주세요. <laughs> 아빠 찾아보세요. 아빠. 엄마 생일 축하해 해줘.
<laughs> 따란! 따란!
염소가 염소. 다 염소 염소.
따란! 따란! 어, 갑자기 서러 왔어, 뭐가? 뭐가 갑자기 사러 왔어? 응.
음.
어, 끝났죠? 응, 괜찮아, 괜찮아.
아픈 거 아니야.
금방 괜찮아질 거야.
없어질 거야.
고릴라가 아저씨 열쇠 꾸러미를 살짝 훔쳤어. 히, 이것만 있으면 나갈 수 있겠다. 하나를 든 생쥐도 같이 따라가기 시작했어. 잘 자라, 코끼리야. 아저씨가 코끼리한테 인사하고 가는데 고릴라가 코끼리한테 물었어.
아빠가 가서 섭섭해? 근데 오빠도 애기니까 아빠가 필요하지. 지우 옆에는 엄마가 있고 아, 저 오빠 옆에는 아빠가 있어. 그지? 지우 빨리 나와서 가자. 알겠지? 약속? 응, 섭섭해. 사람 지우는 그거 돌려서 보여주세요. 어, 먹어볼까요? 지우 먹어보세요. 엄마도. 응? 맛있어? 단 거 먹으니까 기분 좀 풀려? 음, 그래. 그거 먹고 이것도 먹어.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하나, 둘, 셋.
우와, 너도 할까?
아, 지우도 한번 할까? 알았어.
이거 안 부르겠지.
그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우와, 박수. 엄마한테 뽀뽀. 엄마한테 뽀뽀. 지우도 옳지.
도망가지 마.
음.
아,
그래서
아,
서, 서우 주 거기 서 있어. 서우, 빠이빠이.
지우 안녕. 저 아빠 또 내일 볼게. 응. 알았어. 엄마한테 인사하고 지우한테 안녕하고.
안녕.
빠이빠이.
갈게, 주자.
어, 사랑해. 하투, 하투. 너 할 거야? 안녕 해봐.
안녕.
안녕. 우리 내일 만나. 빠이빠이 해줘. 소리로.
아, 안녕.
안녕 해야지. 잘 자. 지호 누구 제일 사랑해?
아빠,
엄마는? 누구 제일 사랑해? 누구 제일 사랑해요?
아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아빠, 엄마, 그 다음은?
And when you hear in the countdown, goodbye, oh dear, thanks for being around. I feel the next one is going.